인류의 기원과 초기 사회에서 왕이 어떻게 등장했는지에 대해 알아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인류의 기원은 약 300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초기 인류는 주로 수렵과 채집을 통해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초기 사회와 권력 구조. 초기 인류 사회는 주로 작은 부족 단위로 구성되었으며 이들은 생존을 위해 협력하고 자원을 공유했습니다. 이러한 사회에서는 특정한 지도자가 존재하지 않았고 모든 구성원이 평등하게 역할을 분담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인구가 증가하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필요성이 커지면서 지도자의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왕의 등장. 왕의 등장은 주로 농업혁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약 1만 년 전 인류는 농업을 시작하면서 정착 생활을 하게 되었고 이는 인구 증가와 함께 사회 구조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농업 사회에서는 자원의 분배와 관리가 중요해졌고 이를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지도자가 필요했습니다. 초기 지도자는 주로 전쟁에서 용맹을 떨치거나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 중에서 선택되었습니다. 초기 왕국의 형성. 초기 왕국은 주로 강력한 지도자가 등장하면서 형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지도자는 전쟁에서 승리하거나 종교적 권위를 통해 권력을 얻었습니다. 예를 들어 고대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에서는 신의 대리인으로서 왕이 등장하였고 이는 왕의 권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왕의 역할. 초기 왕은 주로 다음과 같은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전쟁 지도자, 외부의 침략으로부터 부족을 보호하고 전쟁에서 승리하여 영토를 확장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자원 관리, 농업 생산량을 관리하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분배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종교적 지도자, 신의 대리인으로서 종교의식을 주관하고 신의 뜻을 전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결론. 왕의 등장은 인류 사회의 발전과 함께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초기 인류 사회에서 지도자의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강력한 지도자가 등장하였고 이는 왕국의 형성과 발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인류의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오늘날까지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제목 신의 왕국. 서막. 고대 인류는 자연현상과 삶의 의미를 이해하려는 시도에서 종교와 신앙을 발전시켰습니다. 이러한 신앙은 점차 체계화되어 종교로 발전했고 초기 왕들은 자신을 신의 대리인으로 내세우며 권력을 강화했습니다. 1장 신의 아들, 메소포타미아의 길가메시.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길가메시는 자신을 신의 아들이자 신의 승낙을 받은 왕으로 자처했습니다. 그는 신의 힘을 빌려 강력한 왕국을 건설하고 백성들에게 신의 뜻을 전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길가메시는 신의 힘을 빌려 전쟁에서 승리하고 백성들에게 풍요와 번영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전해지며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영웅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2장 이집트의 파라오, 신의 화신. 고대 이집트의 파라오들은 자신을 신의 화신으로 여겼습니다. 파라오는 태양신 라의 아들이자 신의 대리인으로서 이집트를 통치했습니다. 파라오는 신의 힘을 빌려 피라미드를 건설하고 백성들에게 신의 축복을 내렸습니다. 파라오의 권위는 신성한 것으로 여겨졌으며 그의 명령은 곧 신의 뜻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3장 중국의 황제, 천자의 권위. 고대 중국의 황제들은 자신을 천자, 즉 하늘의 아들로 여겼습니다. 황제는 하늘의 명을 받아 백성을 다스리는 존재로 그의 권위는 신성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황제는 하늘의 뜻을 받들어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들에게 평화와 번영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황제의 권위는 하늘의 명을 받은 것으로 그의 통치는 신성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4장 기독교의 예수, 신의 아들. 기독교의 예수는 신의 아들로 여겨졌습니다. 예수는 신의 뜻을 전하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내려온 존재로 믿어졌습니다. 예수는 기적을 행하고 사랑과 용서를 설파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기독교의 중심 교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5장 신의 왕국. 고대 왕들은 자신을 신의 대리인으로 내세우며 권력을 강화했습니다. 그들은 신의 힘을 빌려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들에게 신의 축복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신성한 권위는 왕의 통치를 정당화하고 백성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신의 왕국은 고대 인류의 신앙과 권력 구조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